예배 후에 예배 후에 어, 기도할 때 유년부 친구들 안수 기도하는데 어, 우리 여러분들이 꼭 그 유년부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다른 기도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자녀들 기도하는 동안에는 계속 우리 반주로 좀 저 수고해 주시고요. 자, 우리 어제 말씀은 가정에 대한 말씀이었고요. 오늘 말씀은 직장이에요. 그래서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직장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이번에 한 주간은 좀 실제적인 내용들 가지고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하고요. 그 말씀들을 뭐 나중에 여러분들이 또 가정에서 이렇게 자녀들과 함께 성경 공부할 수 있도록 그 우리 주일날 항상 이렇게 익숙하시죠? 그 내용들을 문제로 삼아서 이렇게 문제로 드리면 여러분이 가정에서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대화를 나눌 기회가 없으니까 그 성경 공부하면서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거죠. 가정이 어떤 것인가. 가정에서는 꼭 신앙의 계승이 부모의 세대에서부터 자녀의 세대로 이렇게 이어나가야 되는, 계승이 이어지지 않으면 그것은 이제 죽은 가정이다. 아, 우리 이제 오늘 말씀은 이제 직장에 대한 내용이죠. 어제 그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류 최초로 만드신 공동체가 가정이다. 사람과 사람이 모인 그 공동체죠. 그래서 처음 만드신 것이 가정이다. 그, 그리고 가정을 세우실 때 하나님은 그 공동체의 구성원을 어, 협력하는 관계로 세우셨습니다. 예. 하와를 먼, 아담을 세우고 그 다음에 하와를 세울 때 돕는 배필이라는 단어를 쓰셨거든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자, 돕는 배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질문은 무엇을 도울, 도와야 되죠? 하는 질문이죠. 무엇을 도와야 되는가? 그래서 그 내용 전후에서 일단은 답을 찾아야죠. 이 장을 보니까 그 뒤에는 금방 이제 이 장이 끝나요. 그러면 이제 그 앞에 내용이 뭐냐? 그 앞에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 조금 전에 십팔 절 읽었고 그 앞에 십오, 십육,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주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어, 이 내용과 사실 십팔 절에 돕는 배필을 지은 내용은 그냥 항상 별개로 생각했는데, 어, 무엇을 도와야지 되는 걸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거기에 보니까 어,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다. 십오 절의 내용, 일이죠, 일. 하나님께서 어, 맡기신 일. 그래서 그 인류 최초에 주어진 일, 그 일은 하나님이 맡기셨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사명이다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이죠. 사명. 그리고 육 절 칠 절에 각종 나무의 열매를 먹고 그리고 선악을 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선악과는 먹지 말라. 이거는 기준입니다. 일을 할 때 거기에 있는 모든 열매들을 어, 가꾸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데, 아, 그럼 이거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하고 먹을 수가 있겠죠. 근데 아니다. 뭐 다 먹더라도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내가 먹지 말라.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명령을 받았을 때는 일이란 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명, 우리가 그 말을 써요. 소명. 사명이다 할 때는 이제 명령이라는 의미가 좀 강하고, 소명이라는 것은 내가 그 일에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이제 의미가 강한데, 하나님이 나를 이 직장으로 부르셨고 이 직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일이 있다라는 걸 기억하는데, 그런데 그 일이 익숙해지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러면서 이제 돈을 벌게 되고 하다 보면 이 일이 내가 선택해서 내가 노력해서 내가 결실을 먹는 일로 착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이건 분명히 내가 너에게 준 일이야. 그걸 기억해야 돼. 그래서 모든 걸 먹지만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마. 그걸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 일을 하라고 하셨어. 이걸 항상 기억해야 돼. 이게 바로 거기에 일이란 것과 연관되고, 그 일을 할 때에 돕는 배필로 공동체, 사람을 세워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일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한 번 더 살펴보죠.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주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자, 경작해서 지킨다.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겠습니까?
나무가 더 풍성해지고 자라게 되고 열매를 맺게 되죠. 에덴 동산의 열매들이 그냥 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만드셔서 그냥 나는 것이 아니라, 물론 하나님이 그냥 나게도 하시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에덴 동산에서 그냥 먹고 자고 놀고 해도 그냥 나무는 자라고 편하게 지내는 그런 상상을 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분명히 그 과정에는 사람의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에덴 동산의 풍성함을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이루게 하셨다는 거죠. 에덴 동산의 나무들 열매들을 더욱 풍성하게 가꾸는 일. 그렇다면 이 일이라는 것은 어떤 일이냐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아름답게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실 정도로 아름답게 창조를 하셨는데 그 아름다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내는 것은 자동이 아니라 사람의 수고를 통해서 사람이 일을 함으로써 그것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아담에게 주신 일이라는 거죠. 이거를 그냥 간단하게 현대식으로 얘기하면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 무슨 기업의 카피 같죠? 광고 카피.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 여기에는 아름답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가 담겨져 있고, 거기에 그 일이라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명령하신 사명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일을 하는 목표, 직업의 이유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직장, 여러분이 직장에 나가서 여러분이 머무는 공간에 뭐 탈의를 하는 탈의실에 그 칸이 하나가 있다면은 거기에 뭐 이렇게 붙이기도 하고, 문을 열면 사진도 붙이고 가족 사진도 붙이고, 자기 테이블이 있으면 자기 테이블의 한쪽에는 가족 사진 이런 거 있죠. 그런 것처럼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 내가 하는 이 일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이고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사실을 가지고 그 일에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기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아, 내가 왜 일하지? 돈을 벌기 위해서, 가족 먹여 살리기 위해서. 내가 그동안 알고 있던 이 목표가 내가 일을 하는 목표가 아니라는 거죠. 그보다 더 큰 원대한 목표가 있었다는 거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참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무엇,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해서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마라. 그러니까 그것은 사역을 할 때의 마음인데, 어, 우리의 직장 생활, 여러분이 오늘도 이제 출근하셔야 되는데 거기서 하는 일조차도 사람에게 하는 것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하듯이 모든 일이, 이게 바로 직장 생활의 근본이라는 것입니다. 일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직장 생활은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오늘 이후에 일할 때 주께 하듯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직장에서 일을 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죠. 자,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밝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된다. 그런데 내가 빛의 역할을 하고 소금의 역할을 하는 곳, 하는 대상, 하는 방향은 어디입니까? 내 얼굴을 봐도 답이 안 나오지. 이 전에 성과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빨리 힌트를 빨리 줘야지. 자, 빛의 역할을 하고 소금의 역할을 하는 필드는 어디입니까? 세상이라는 거죠. 교회에서 빛이 되고 교회에서 소금이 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세상에서. 그러니까 지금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바로 빛과 소금이라는 거죠. 세상에서. 믿는 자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는 세상이 아니죠. 믿는 자들 사이에서 빛이 되고 믿는 자들 사이에서 소금이 되고가 아니라 세상에서. 이 세상이라 하면은 우리는 세상을 어디에, 우리가 세상으로 언제 나가느냐? 직장이죠, 직장. 예. 신앙생활 할 때가 아니라 직장생활 할 때 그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 그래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면, 그러면 그 다음에 지금 이 세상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으로 그렇게 회복이 되고 유지가 되는 거죠. 빛과 소금의 역할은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함께하는 것. 그러니까 에덴 동산을 가꾸는 것이나 타락한 이 땅을 다시 회복시켜서 빛과 소금의 역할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꾸는 일, 그것이 여러분의 직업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어떻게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느냐? 착한 행실을 해라. 직장 생활에서 착한 행실을 하라는 거죠. 예. 그 행실을 볼 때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이 시대에 저런 사람들이 있어? 저렇게 살면 이 시대에 살 수가 없어. 그냥 손해만 볼 걸, 무시만 당할 걸. 그런데 그 착한 행실이 반복되는데 보니까 어, 잘 된단 말이죠. 야, 저 원리가 뭘까? 어느 날 대화를 나누게 되면 나는 직업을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해. 그게 무슨, 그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어. 그러면서 우리가 내가 가진 소명에 대해서, 사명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직장에서 하나님이 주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되니 오늘서부터 여러분 직장은 어떤 곳이라고요? 무슨 일을 하는 곳이라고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 하는 곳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물론 그 과정에 어려움은 당연히 있어요. 예, 그걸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을 싫어하는 그런 존재들이 있죠. 그럼 당연히 방해를 하겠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을 싫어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당연히 방해를 하겠죠. 그런데 그 방해받을 때 좌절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더 심지를 굳게 해서 방해와 도전을 이겨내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런 고난이 왔을 때 내 마음과 생각과 감정이 흔들지 않고 침묵하고 선한 일을 하는 그런 주의 일꾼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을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예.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면서 아, 내가 이 아름다운 일들을 감당하는구나. 그렇게 해서 인내하고 그렇게 나아가면 결국은 소망을 이루게 된다. 이 원리가 직장 생활에도 반드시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 이제 오늘 여러분이 좀 각오를 했으면 다시 한번 담대하게 내가 이 세상을 아름다우게 하는 일을 사명으로 받았으니 그 일을 할 때 어떤 어려움들이 올지 우리가 알지는 못하나 그리 왔을 때 즐거워할 수 있도록 그 인내와 연단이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절제, 인내. 그러다 보면 그게 경건이 된다고 했어요. 그 경건이 더 풍성해질 때는 사랑으로 변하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것이 좋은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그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직장 통해서 여러분을 크게 높여주시고 사용하여 주실 것이니, 직장에서 내가 노력해가지고 승진한다는 개념보다는 그렇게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주의 일꾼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 한 말씀 읽고 같이 찬양하고 그 다음에 우리 유년부 친구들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개인 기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언서 십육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